많은 걸 해봤기 했기 때문에 먼저 자러 가보겠습니다. 다들 즐게 마시고 언젠간 다시 만납시다.
잘가.
동 Toilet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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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
나 다이빙 계단 이 층에서 일 층.
옷장하고 화장실 clear야.
나 다리 계단에 있거든 지금. 다이빙 보고 있는데.
Bomb has been located.
아 씨발. 영호야.
어, 노노노노노노노 좁혀 좁혀. 랩. My god.
리전 리전 옷장에 있어. 리전 옷장에 있어. 캠프 터져가지고 못 봐주고. 화장실에 리전 말고 없었어. 거의 clear야.
나 왜 이거 저폭이냐?
몰라. 안 써가지고.
아씨.
어? 저거 아쿠아 아쿠아 창으로 들어가가지고 빠르게 여기 <laughs> 사다리로 떨어지는 거 은근 먹힌다.
어 맞아, 그거 좀 막.
올라가는 게 문제지만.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어 뒤에 소리 들린다 위에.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오케이. 어, 부셔졌어 부셔졌어 부셔졌어.
오 nice call 좋아.
하나 더. 아, 아니 아니 저건 씨씨 넘어서 소리다. 피에이치가 아쿠아 봐주는 중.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중계 중계 못 봐줘. Toilet clear toilet clear clear.
Bomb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어 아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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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뭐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뭐야?
존나 놀래라. 오 씨야 놀랬어.
아 이거 뭐야? <laughs>
깜짝아. 야야 그 옷장 어 옷, 옷, 옷장 안에 들어왔다.
서마이트 짤. 여기 디퓨저 다운. 디퓨저 일 층에 디퓨저 다운이에요.
확인. 차려요 차려요 다운이니 다운이니. 거기 거기 안 와.
<laughs>
어 뭐야 노매드도 있었네? 바로 되게 멀리 보는 그 코너 같은 데 있잖아. 거기까지 형이 무반동이다라고 살짝 생각할 수 있을 만큼 쏘게 되는 쏘게 되 개새끼야.
Op four last op.
어디 spawn kill인지를 제대로 못 봐가지고.
뮤트 짤.
Nice.
이 새끼 또 여기서 돌아다니네.
중계를 내가 들어. 중계다 중계다.
그러면 이겼다. 아하!
이건 점프 기삽 반응이지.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아 이거 붙여놓고 싶었는데.
Nice! 좋은 거 하나 배워보자.
얘 들어온다.
창문? 미친.
자, 양각이야. 빼, 빼, 빼. 입구에서.
어?
애쉬 짤.
지? 어.
노마드 짤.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laughs> 나 죽은 데 쪽에 창문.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음.
거기 조피아 last.
나 방금 기억창 걸려가지고 얘가 올 텐데 무조건.
어그로 안 걸린 거 아닐까? 야, 것 같아. 오, 뭐야.
에헤이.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존나 역겹다. 아까 전에 벌써 왔었던 포시죠.
들어왔어?
도와줘. 어, 들어왔어. 빠지에 있어. 하나 컷이야. 뭔지 몰라. 빠지에 있어.
조피아 짤, 조피아 짤.
Nice.
화장실, 화장실 트위치. 블리츠 짤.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화장실 트위치. Nice.
씨발 미친년.
Op four eliminated.
바로 나타나네.
Mission successful.
아, 블리츠 존나 못하는데? 나 성광 먹였는데. 야, 트랙스를 던져.
그럴까? 뺀 거 같거든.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씨발. 사이트 아. 아 씨발. 발키리 안해. 발키리 룩. 룩 니 바로 왼쪽 거쪽 거쪽 테이블에 있어.
됐나?
Four last stop standing.
못 죽었다.
Nice. 짝백 cam 있어.
아, 레식한 거 이렇게 또 레식하고 싶기도 하고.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여기 붙여놔야지.
짝백 짝백 cam 보 짝백 cam 보고 있 보고 있.
오면 터트릴 거임. 뭐. 안 죽네?
병신아. <laughs> 야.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아니, 죽을 줄 알았지, 이거. 라운지에 smoke.
안방에 프로스 체육관에 로테도 있고 버티고 있어.
차고 이 층에 하나 있고. 아, 미친. 아, 미친. 멜라줘. 오, 미친.
뭐야? 씨발년이. 아니! 도핑 씨.
설치해야겠다, 그냥. 네, 제발.
어? 뭐야? 니 왼쪽 뭐야? 어? 니 오른. 어, 아이구나.
어!
어?
미친, 미친. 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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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고.
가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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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치.
이거는 불비나. 그래, 매버릭 이렇게 따면 되죠. 아, 이거야.
Op four eliminated.
파괴 레펠 짤.
Nice.
쉣, 미친.
아니 씨, 씨발. 족병신 종 씨발 오십 발에 이 배율에 각진에 무반동에.
나 아마라. 뭐야?
어? 어? 님! 제 핵 쓰지 말라 했죠.
뭐야, 씨발.
정말 여기서 얘기해야지. 빨리 다음 판에.
The bomb defuser has been successfully deployed.
어. 이걸? 상상의 트위치 레펠이었어.
아, 씨발, 저 아마라였네.
나 레식 또 튕겼어.
하하.
나 그냥 다 때려치우.
치한테 존나 복수해줬어. 잘했지.
잘했어.
채광 채광. 채광이
매버릭 짤.
Op four,
아니고 옥상 옥상.
오, 씨, nice.
last operator standing.
라스 어딜까?
와, 씨, 존나 깜짝 놀랐네. 뭐야, 사이트 들어와 있어, 매버릭.
들어와 있어.
최강인 듯?
아,
죽었어, 죽었어. Nice.
Op four, mission successful.
감자. 아이 감자.
싸움. 한 조금 아였어. 조금 아였어.
피아노 래펠 하면 좀 알려줄 수 있어?
창짤, 창짤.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Nice.
Op four, last stop standing.
하나 더 플로레스 들어. 플로레스 시네시 플로레스 시네시 플로레스 시네시.
컷.
Nice! 뭐야, 지훈이.
Friendly's victorious. Hostiles
죽어버려라.
너무 스무스하게.
뭐야, 뭐 잘랐지? 모르겠어. 어, 통로 들어.
나 구름다리 그쪽 보고 있음.
서마이트 짤.
나이스.
Op four, last stop standing.
디퓨 다운 외역 통로.
라스트.
쓸만한데? <laughs> 존나 좋은데? 아니, 씨발.
아, 왜 이렇게 화나지 오늘? 아.
준이 개페이.
해가고 버티고 있어. 왼쪽에.
아, 저 사람인데.
여기 있어. 좀 더 왼쪽에. 어 거기. 나이스.
아, 저거 깨졌네.
형 중계 조심해.
Op four, last stop standing.
오, 쉣.
오, 뭐야, 퓨즈 뭐야?
Op four eliminated.
게임이 존나 빨리 끝났어.
와, 퓨즈가 하필에.
저, 뭐야, 이거.
아니 이거 퓨즈 메커니즘 이상하다니까.
밴딧 짤.
나 블루 밀게.
캐비넷 뒤에 예거 있어.
미, 미라 물었다. 미라 뺐다. 미라 뺐다. 해변에 뒤에.
응. 내, 내 앞에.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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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아니, 아, 블루, 블, 블루에 미라, 블루에 미라, 블루에 미라.
계단 아니면 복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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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오른쪽. 와이너리 들어갔다. 와이너리 캠 있어.
Defuser is now secured.
룩 여기 있고 미라도 여기, 미라도 여기 여기쯤에 있다. 룩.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오.
Op four last
뒷부. 어?
아래.
풀숲 있는데 저게 씨. 아니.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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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갔다. 큰문 쪽으로 둘 다 가서. 한 번 더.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와봐. 와봐, 이 새끼야.
네.
와봐, 구핑년아! 오지 마세요.
아니 씨. Almost ten.
허헝.
자, cam 좀 넘겨주라.
톱 아니라 그냥 붙여주면 되겠구나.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어, 한 명 더, 한 명 더. 어, 좋아요.
Op four eliminated.
오, shit.
Mission successful.
매달려.
어. 에이스가 자꾸 쳐요.
에이스.
<laughs> 에이스 피깎김.
얘가 짤. 낙하, 낙하, 낙하.
오케이.
오, 하이퍼볼 본다.
You located a bomb.
음, 대처 설치해도 돼.
피아노 들어감.
알리바이 짤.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이쪽밖에 안 남았다.
밑에 일 층으로 올 것 같다. 일 층에 한 개.
죽이다, 죽이. 어? 아니다. 빨개. 아래 있네.
흰개축 보는 중. 흰개축 보는 중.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흰개.
하이퍼볼 삼십 개.
헤헤.
오, nice.
Op four eliminated.
빨개 벽 뚫려있음.
피아노, 피아노 창문 하나 뚫렸어. 또 하나 옥상 올라갔다.
대처 짤. 운반자지, 빨.
아니, 왜 이걸 못 잡냐. 아.
시네치 위에 아직도 조피아 있어.
에이스 반피.
조피아 옥상이야, 동호야. 조피아 옥상.
뭐야, 저거 왜 이렇게 안 잡혀?
피아 피아노 넘어간다. 빨핑, 빨, 빨핑, 빨핑.
오, 씨, 뭐야.
Nice.
Friendlies victorious.
야. 놔봐, 씨발. 빨리 개새끼야.
와, 이, 이게 헤드가 아니라고? 엘라 짤이다.
야, 자, 아니, 자, 좀만 기다려봐. 이쪽으로 갈 거야.
아 씨발.
사기 아래 짤.
사무실 안에 사무실 안에 알바이. 네, 사무실도 강하게 막고 있어. 강화도 하고 막.
오, shit.
오 씨.
존나 잘하네.
트랙터 하나.
Op four last stop.
형 오른쪽에 벽 열어봐.
어, 아니, 트위치가 길막했어.
Down to one friendly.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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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원개 테이블.
어디라고? 영감, 영감. 바로 앞에 있다. 뮤트라서 원거리 하면, 아니, 장, 근거리 하면 안 돼.
핑할 거야. 몰라.
Wall shot.
정글해도 된다.
오, nice!
나이스.
Shit.
Op four eliminated.
와, 와, 있어.
대처 짤인 듯?
미친 씨 찾아다니는 거 씨.
오, shit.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헤헤헤.
Op four.
귀신 엠제이비님.
예.
좀 봐주세요. 에이씨, 잡았다.
할리 때문에 경비실 서마이트 들어왔다가 빠졌고 각자 복도 들어왔고 경비실이랑 션문대 쪽
오, shit. 와, 씨.
One op four remaining.
말하자마자 있네 씨발.
이거 밖에 테라스다.
어 서마이트 어.
와, all kill이야.
Op four eliminated. Mission.
호호호.
발키리 있는 거 아니야? 마에스트론가.
The defuser is now secured.
아씨 원개 테이블 발키리 사이트 안에 하나 부상. 발키리 개딸피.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The defuser is no longer in possession.
발키리 개딸피 원개 테이블에.
Nice.
나이스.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형, 이거 그건데? 일로 와봐. Castle 두 개 또 쳐져 있는데?
동호야 그냥 그걸로 해봐 동호야.
그거 하자, 그거.
아 미친
우리 그거 하자, 그거.
형 왼쪽 해.
미친 사람들.
내가 오른쪽 할게.
한번.
시... 아, 잠깐만. 시작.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합의 죽음.
열, 열하나.
열하나. 이거 이제 한 번 더 치면 뚫린다.
어.
하나 둘 셋.
오십 초, 오십오 초 되면, 아니다. 오십 초 되면 바로 뚫자.
오케이.
앞에 바로 있다, 마에스트로.
오른쪽 아래.
일.
씨발. 존나 역겹네요 님들.
You located the bomb.
뭐 없네?
아, connect, connect.
One op four remains.
너무 겁맛 부린다.
Nice.
사실 엘라질 없어.
하계 위에 하나 있고.
세계 위에 조피하고 쌍창에 조피아 짤.
나이스.
근데? 쌍창?
설마 사이트 사이트
쌍창밖에 없어. 쌍창밖에 없어.
나 먼저 가봄.
짤짤짤짤.
오 나이스.
소리가 들렸어.
미친년.
층으로 가자.
아니 워든인데 왜 섬광탄을 피하는 거지? 이해가 안 가네.
<laughs>
어, 거기 말고 너 왼쪽.
마치 물고기가 물을 피하는 느낌?
지금 워든 있는 쪽 창문. 어, 그쪽.
어딘 잡겠지 뭐. 어. 쟤 뭐하냐?
One op four remaining.
나가는데 워든 문 닫았어, 씨.
하하.
Time limit reached.
디퓨저 먹으러 가야 돼요. 어...
와, 긁었는데. 발길이 있다. 이건 소리가 들렸다.
보인다. 여기 여기 사핑에 지금 shotgun 들고 더 버티고 있어. 왼쪽 왼쪽. 서버디 아니야?
쟤. 쟤. 너 먼저 쟤. 너 먼저 쟤.
Trapdoor 열어놔가지고 걔 못 짤 거야 아마. 빨 그 계단 올라올 듯?
동굴 어.
이건 못 참거든요.
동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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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석 구석. 어 nice.
어?
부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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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상.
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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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Op four last stop standing. The defuser is
Nice.
오, nice. 뭐야, 이거 어떻게 이겼어, 씨발.
Op four neutralized.
<laughs>
아 원개래 중계. 중계 차강 하나, 원개 하나, 사이산의 조피아.
네, 다 말아줘.
아래에서 보고 있는 게 아닐까 싶긴 한데.
Droning droning.
못 보나 저거를?
이쪽 droning. 본 거 같아 아마.
Friendlies victorious.
오.
Hostiles eliminated.
뭐야?
병신.
ラ、ラペリン、ラペリングしてる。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あー、く そ、ゴミ。
お、お、ジェントル、ジェン、
못
야야야야.
ジェン トルク ラッチ。
Op fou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엔터르.
ジェントル、ゾフィアローだよ。
야나 싸워.
오!
うまい。
はい。
오. 어이 엄마야 오래.
あ、ジェントル。
All
これ無理っしょ。
엔터 엄마야 오래.
mission failure.
まあ、ローレンスが、服部が弱かった。
いや、いやいやいやいやいやいやいや。
服部が弱い。服部のせい全部。服部が多い。
アイアンサイト見にくいな。
오이마도 선수니 아르? 어.
응.
何あの、なんか新キャラがいる。
新キャラ新キャラなんているこのゲーム。
あの、ドローン、ドローン、ドローン、ドローン爆弾、ドローン爆弾。
あー、フローレス。おー、強い。
おい窓、死んだ。
ナイス。オッケー。
ヨンピンそのまま。
いて。あ、来てる来てる。
어死んだ死んだ。
あ、おお。
아르니.
あ、ま、マーベリック、マーベリック。
One op four remaining.
おー、ナイス。
Victorious.
<laughs> 俺がツイッターにあげたあのマエストロのクリップまあまあ強かった。アイアンサイト。ジェントルさん、ここにインパクト置けますか？あ。インパクト打てるそこに。
あ。
You have located
リジョンデッド。
あ、あれ、まだシグナルある。
サイト入った。
壊したよ、壊したよ。
あ、ありがとう。
お前死んだ。
ナイス。
ミュート A サイト、ミュート A サイト、B サイトにあるに。全部サイトの中。
One op four remaining.
おー、ナイス。
B サイトの中に、B サイトの中に。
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
ブレトル、ブレトル。
ワンタップ、ワンタップ、ワンタップ。
ワンタップ。
ワンタップ。
お<laughs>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ワンタップ。
できる？
The
ワンタップ。
あ、こパルキケン、
recovered.
ワンタップ。
パルキケン。
ん
その右に、ちょっと右にパルキ。
バルカメあるよ。右に、うん。バルカメあったよ。
これち、バルカメあった？どこにあった？
バルカメ、奥の奥の奥のゲームスキンの中。
いや、見えねえ。
あ、その、お、お、そ、そこそこそこ。
その、そこ、そこ、そこ、そこ、ほら、今光ってんじゃん。
あ、ほんとだ。
お、ナイス。
気づけよ、バカ。ゴミかよ。目あ、ついてんのか、お前。節穴か。
ラスト誰これ？
あるに。
あるのか。
お、
詰めてる。
来る。
Defuser is active.
ワン タップ。
Protected at all costs.
いや、ワンタップ無理。
右でまあ、右、まあ、右、まあ、もう入ってるよ、それ多分。
おー、ナイス。
Op four eliminated.
さすがエーシー。
<laughs> おい、なんで俺の画面じゃないんだよ。
まず、な、な、な。
<laughs>
俺のアイアンサイト見てくれよ。
<laughs>
あれ、いちにはち。
あ、何？あ。
いちにはち。